좀 이상한 일이긴 합니다. 최근 들어 가파르게 오르던 국제유가도 확연하게 안정세로 접어들고 있고, 그렇다고 자산시장이 가자 한번 외치면서 주식이 많이 오른 것도 아니고 3분기 미국 GDP가 강하게 나오긴 했습니다만 4분기 들어서는 꺾이고 있는 추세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기대 인플레가 꺾이지 않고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기대 인플레가 오르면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명목금리는 실질금리 더하기 기대 인플레이기 때문에 금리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단기 인플레는 물론 장기 인플레도 지속적으로 오르는 구조라 우리가 금리라는 거를 바라볼 때 기본적인 사고, 또 물가라는 거를 바라볼 때 기본적인 사고, 이런 생각의 틀을 차차 바꿔나가야 하는 세상에 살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상황을 살펴보자면요. 오늘 나온 소식은 이것입니다. 미국의 장기 인플레가 12년간 최고 기록을 세웠다. 놀랄만한 소식인데요. 정말 내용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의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가 2011년 이래로 가장 높아졌다. 고금리와 경제 전망에 대한 우려가 11월 초에 심화되면서 심리에 새로운 타격을 가하고 있다. 미시간 대학 11월 초 데이터에 따르면 소비자들은 미래 5에서 10년간 물가가 연간 3.2% 오를 것으로 기대하는데 이는 한 달 전 측정됐던 3%보다 높다. 즉 중기 인플레가 계속해서 올라서 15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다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또 단기 인플레도 굉장히 민감하게 보이고 있는데 소비자들이 1년 동안 물가가 4.4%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이는 지난달 측정된 4.2% 대비 역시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이게 호황이어서 물가가 오른다고 보지를 않는 거예요. 대학의 소비자 심리 지수는 60.4로 미끄러져가지고 6개월 내 최저 수준을 기록했다. 경제학자들의 블룸버그 조사에서 한 모든 예측을 하회하는 결과다. 소비자의 36%가 고금리 또는 신용조건의 타이트함을 자동차 구매 조건의 악화 원인으로 보고 있다. 주택 같은 경우도 비슷하게 보고 있다. 그러면서 이렇게 평가를 하죠. 딱 봐도 이 조합이 안 좋지 않습니까? 만성화된 높은 물가에 높은 금리, 여기에 노동시장까지 둔화되면 경제 전망도 좋지 않고 소비 지출 전망도 좋지 않은 그런 조짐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이 지금 연준의 고민을 더 깊게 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가면 물가, 금리면 금리, 뭐하는 확실하게 컨트롤이 완전히는 안 되더라도 좀 어느 정도 0이 선다 이런 느낌이 와야 되는데 소비자 심리는 식어가는데 기대 인플레는 올라가는 이런 현상, 이런 역설적인 현상이 이 소비 심리가 식어가니까 좀 완화적인 말을 해야 하나 하는데 기대 인플레는 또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정말 이 그래프 하나가 초난감 상황인 연준 입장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사한 사람들의 5분의 1이 향후 실업이 인플레보다 더 많은 어려움을 초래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정부 최신 고용 데이터에 따르면 고용은 일부 섹터에 집중이 됐다. 실업률은 2022년 이후 최고 수준으로 상승을 했다. 그렇죠. 여러분 얼마 전 실업률이 3.9%가 나와서 물론 아직도 낮은 숫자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체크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업률 부분에서도 우리가 살펴봐야 할 두 가지 변수가 있는데요. 앞서서 조사한 사람들 5분의 1이 실업이 인플레보다 걱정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아니 여전히 낮은 실업률인데 왜 걱정을 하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샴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왜 샴이냐? 과거 연준 경제학자인 클라우디아 샴이 만들어서 샴의 법칙입니다. 정형화된 수학은 아니고 경험칙에서 귀납적으로 뽑아낸 그런 지표인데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최근 3개월 평균 실업률을 계산을 하고요. 이전 1년 동안의 3개월 평균 실업률 중에 가장 낮은 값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를 뺍니다. 또 실업률 간의 차이를 계산하는 것이죠. 만약 두 실업률 간의 차이가 0.5%포인트 이상이라면 이는 경기 침체 신호로 간주가 된다. 경기 침체가 진행 중이거나 곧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나타낸다. 이런 법칙인데 아직 이 지표는 그 점을 아직 넘지 않고 0.33 정도인데 한번 실업률이 올라가는 경우에 이 추세를 돌릴 만한 강력한 모멘텀이 있지 않은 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0.33 정도면 강력한 모멘텀이 있지 않는 한 이런 분들이 한 연구에 따르자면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가 이미 진행 중이거나 곧 시작될 가능성이 40%다. 이런 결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실업률 상승이 경기 침체의 전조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또 하나 이상한 것은 지난 10월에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미국의 현 자연 실업률을 약 3.8 정도로 추정을 했어요. 그때 9월이 3.8이었으니까 둘이 수치가 같았습니다. 자연 실업률이 여러분 뭡니까? 물가 압력을 일으키지 않는 정도의 최저한의 실업률을 통상 간주가 되죠. 그러니까 경제 부담을 주지 않는 정도의 실업률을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동안 미국 실업률은 자연 실업률을 계속 밑돌다가 이제야 비로소 자연 실업률 부근으로 올라왔습니다. 근데 올라오는 폭이 빠르다 보니까 이게 샴의 법칙에 걸릴 정도로 올라온 거예요. 근데 올라와 봤자 지금 자연 실업률이라는 거죠. 근데 자연 실업률은 물가 자극을 하지 않는 선의 실업률을 말하는데 기대 인플레는 오르고 있고 소비자 심리는 꺾이고 있고 그런데 실업률은 올라왔는데 여전히 역대 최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상하죠, 되게. 그러니까 팬데믹 이후에 우리가 알고 있던 거의 모든 경험칙과 법칙이 다 깨진 겁니다. 워낙 전례 없는 수준으로 돈을 풀었으니까 그 이후에 효과들이 굉장히 짬뽕되고 이상한 상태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여러분? 그동안 바라왔던 데이터로 미래를 예측하기 너무 힘들다. 앞으로 이런 예측하기가 더욱 힘들다. 거시적으로 지난 수십 년간 우리가 알았고 알아왔던 경험칙에 의거해서 앞을 내다보는 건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룰이 세팅되려면 또한 시간이 많이 걸릴 것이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불앤베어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늘 변함없는 월가월부 사랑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